이 시간에는 우리가 레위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레위기를 살펴보기에 앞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띠입니다. 레위기에 등장하는 주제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게 되어야 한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유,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처럼 거룩하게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띠, 이 주제를 우리는 계속해서 머릿속에 기억하면서 레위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제사했는지 그 제사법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표를 보면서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첫 번째, 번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 소제, 세 번째, 화목제, 네 번째, 속죄제, 그리고 다섯 번째, 속건제, 이렇게 다섯 가지의 제사법이 등장을 합니다. 그렇다면 번제란 무엇이냐? 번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예배자가 전적으로 하나님에게 헌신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하면서 드리는 제사가 바로 번제였습니다. 이 번제를 통해서 예배자는 죄를 속죄함 받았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 번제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향기를 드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의 제사가 바로 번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영어 제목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whole burnt, 예배자가 하나님에게 드리는 이 모든 제사의 제물은 온전하게 전부 태워서 하나님에게 드리는 제사법, 그것이 바로 번제였습니다. 두 번째, 소제란 무엇이냐? 소제는 하나님께 충성과 감사를 드릴 때, 그리고 본인이 예배자가 하나님에게 온전히 속했음을 나타내면서 온전한 순종을 뜻하는 제사가 바로 소제였습니다. 이 소제도 마찬가지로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향기가 올려지는 제사가 소제였죠. 또 한 가지, 소제는 유일하게 동물의 죽음, 동물이 피를 흘리지 않는 제사가 바로 소제였습니다. 왜냐하면 고운 곡식가루를 하나님에게 드리는 제사였기 때문이죠. 세 번째, 화목제는 하나님과 예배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화목하고 그리고 화평하면서 친밀한 교제 가운데로 나아가기 위한 제사가 바로 화목제였습니다. 이 화목제에는 세 가지 제사가 포함이 되는데 바로 감사제, 서약제, 자원제, 이렇게 세 가지 제사가 화목제에 포함이 됩니다.
말 그대로 감사제는 하나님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릴 때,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하나님에게 제사를 드릴 때 드리는 제사가 바로 화목제였다는 거죠. 또한 하나님에게 서약을 할 때, 무언가 하나님에게 약속을 할 때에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였습니다. 그리고 자원제, 즉 기쁜 마음으로 예배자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에게 제사할 때 드리는 제사가 화목제였습니다. 이렇게 번제, 소제, 화목제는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향기가 올려지는, 향기가 드려지는 제사였죠. 그렇다면 속죄제, 속건제는 무엇인가 우리가 한번 살펴봅시다. 속죄제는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 혹은 예배자가 무의식적으로, 그러니까 고의가 아닌 실수로 어떠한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바로 속죄제였습니다. 제사장이 백성을 위해 속죄를 하면 그들이 용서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속죄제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을 때 용서받기 위해 드리는 제사가 속죄제였습니다. 그렇다면 속건제는 무엇이냐? 예배자 혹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에게 제사를 드릴 때 이 속건제는 성물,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막 안에 있는 어떤 기구들의 피해를 주었다던가 아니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다던가 혹은 이웃에게 피해를 주었을 때 그것에 대한 과오를 책임지고 그것에 보상하기 위해서 또한 그 죄로부터 용서함을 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바로 속건제였습니다. 속죄제와는 다르게 조금 더 재물에 피해를 입혔을 때 하나님과 혹은 이웃의 재물에 자신도 모르게 피해를 입혔을 때 그것에 따른 책임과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바로 속건제였습니다. 즉 속죄제와 속건제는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다섯 가지의 제사법으로 하나님에게 제사를 드렸는데, 그렇다면 이 제사는 어떠한 동기로 얼마나 자주 하나님에게 제사를 해야 했는지 그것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번제, 소제, 화목제 이 세 가지 제사법은 예배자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인 이유에서 하나님에게 드리는 제사가 바로 번제, 소제, 화목제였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번제의 경우 자발적으로 예배자가 하나님에게 헌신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음으로 드릴 수도 있었지만, 의무적으로 제사장들은 매일 아침 저녁 하루 두 번씩 번제를 하나님에게 드렸어야 합니다. 이렇듯 번제, 소제, 화목제는 예배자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에게 드리는 제사가 바로 번제, 소제, 화목제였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속죄제와 속건제는 의무적인 제사였습니다. 즉 예배자가 고의가 아닌 실수로 무의식적인 죄를 범했을 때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용서받기 위해서 드렸던 제사가 바로 속죄제와 속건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의무적으로 하나님에게 드려야 했던 제사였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동기에 의해서 제사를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에게 제사를 드릴 때 그 제사를 드리는 당사자, 예배자는 하나님에게 제물을 가지고 왔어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제물이 각 제사법에서 어떻게 사용이 되었는지, 어떻게 드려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번제의 경우 전부 하나님에게 이 제물이 드려졌습니다. 앞에서도 살펴보았지만 whole burnt였죠. 그러니까 예배자가 가지고 온 제물은 모두 하나님에게 태워서 하나님에게 드리는 제사가 바로 번제였습니다. 소제의 경우 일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의 제사로, 제물로 하나님에게 드리고 일부는 제사장에게 주어서 제사장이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세 번째, 화목제의 경우에 일부는 하나님에게 드리고 일부는 제사장에게 주고 일부는 백성에게 주었습니다. 화목제는 앞에서도 살펴보았지만 하나님과 예배자 사이의 화평, 그리고 예배자와 예배자의 이웃 간의 화평을 위해서, 그리고 친밀한 교제를 위해서 드렸던 제사가 바로 화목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화목제의 일부의 제물의 일부는 서로 예배자와 예배자의 가족 혹은 가까운 이웃들이 함께 모여서 이것을 나눠서 그 안에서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제사가 바로 화목제였고, 그 화목제의 제물이 이렇게 사용되었습니다. 속죄제와 속건제의 경우 일부는 하나님에게 드리고 일부는 제사장에게 주어서 제사장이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번제는 전부 하나님에게 드리고 소제, 속죄제, 속건제 이 세 가지는 일부는 하나님에게 드리고 일부는 제사장에게 주었습니다. 화목제는 일부는 하나님에게 드리고 일부는 제사장에게 주고 일부는 자신의 가족과 자신의 이웃들과 함께 이 제물을 나누어 먹었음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예배자가 하나님에게 예배할 때는 예배자는 반드시 헌물을 가지고 왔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헌물은 결함이 없어야 했죠. 즉 예배자가 자신의 소유 중에 가장 가치가 있고 좋은 것으로 하나님에게 헌물로 드려야 했다는 것입니다. 이 헌물은 예배자의 경제적 상황에 따라 달라졌고요. 하지만 헌물은 사회 경제적 지위와 관계없이 모든 예배자에게 요구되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부유한 사람 혹은 제사장은 반드시 송아지를 하나님에게 헌물로 드려야 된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나 곡식을 하나님에게 드려야 한다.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배자의 형편에 따라, 예배자의 주관적인 가치에 따라서 예배자가 자신의 가장 가치가 있고 좋은 것으로 하나님에게 헌물을 드리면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에게 제사할 때 제사를 드리는 헌물, 이 제물의 종류가 다양했고 이 다양한 제물들은 그 각 예배자의 경제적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에게 헌물로 드리면 되었다는 것입니다. 단 속죄제의 경우에만 하나님에게 드리는 헌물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제사장은 숫송아지, 족장은 순염소, 평민은 암염소나 어린 암양, 가난한 경우 비둘기 혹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하나님에게 헌물로 드리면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속죄제의 경우에만 경제적인 지위에 따라 헌물이 결정이 되었고요. 그 외에 번제나 소제, 화목제, 속건제의 경우에는 예배자의 경제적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지극히 주관적인 입장에서 자신에게 가장 가치가 있고 좋은 것으로 하나님에게 헌물을 가져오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배자는 헌물이 자신의 소유임을 주장하기 위해서 헌물에 손을 얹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특별하게 번제나 속죄제, 속건제의 경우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온 헌물 위에 자신의 죄를 전가시켜서 그 헌물이 희생됨으로써 자신의 죄가 대신 용서받는 그러한 의미로 예배자는 헌물 위에 손을 얹어서 자신의 죄를 전가시키는 그러한 행위를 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는 오늘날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에게 예배할 때 하나님에게 헌금 혹은 봉헌하는 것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레위기에 등장하는 제물과 그리고 오늘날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에게 드리는 이 헌금에 대해서 그 의미와 왜 하나님에게 헌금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저는 헌금이라는 단어보다는 봉헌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에게 예배하러 나아갔을 때 하나님에게 봉헌하는 이유는 하나님에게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헌신합니다. 하나님에게 순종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속했습니다 하고 하나님에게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에게 드리는 것이 바로 봉헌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봉헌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봉헌에 대한 의미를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예배자는 하나님에게 나올 때 반드시 헌물을 가지고 왔어야 했습니다. 즉 오늘날 크리스찬들도 하나님에게 나올 때 봉헌해야 합니다. 이 의미는 헌금, 물질적으로 하나님에게 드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헌물은 결함이 없어야 하고 나에게 가장 가치가 있고 좋은 것으로 하나님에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 모든 것이 속했음을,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나에게 주셨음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봉헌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봉헌은 나의 시간을 드릴 수도 있고 나의 재능을 드릴 수도 있고 나의 헌신을 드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나에게 가장 가치가 있고 좋은 것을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봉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봉헌은 굉장히 주관적입니다. 앞에서도 헌물은 예배자의 경제적 상황에 따라 달라졌던 것처럼 오늘날 크리스찬에게 봉헌이라는 것도 자신의 형편, 자신의 믿음에 따라서 굉장히 주관적으로 하나님에게 드릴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 봉헌이 자신에게 가장 가치가 있고 좋은 것, 결함이 없는 것으로 하나님에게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봉헌은 개인의 믿음의 성숙 정도, 그리고 본인이 얼마만큼 성화되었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결정이 되고 본인의 봉헌하는 내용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봉헌의 근본적인 의미를 우리가 생각을 해 본다면 오늘날 직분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든지 혹은 사회의 경제적인 지위에 따라서 결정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봉헌은 하나님과 예배자 사이의 그 관계의 친밀도, 그리고 하나님을 얼마만큼 성숙되게 믿고 따르는지에 따른 개인의 믿음의 고백이 바로 이 봉헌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레위기에 등장하는 헌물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은 헌물이 일부는 하나님에게, 일부는 제사장에게, 일부는 자신의 이웃들과 나누는, 나누어서 사용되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크리스찬들이 교회 안에서 봉헌할 때 이 봉헌의 내용이 하나님에게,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을 위하여서 사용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와 사역자들에게 사용이 될 수도 있고, 또한 그 교회를 이루는 공동체와 이웃을 위하여서 사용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한번 살펴봅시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즉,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에게 영적인 예배를 드릴 때 우리의 몸이 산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에게 헌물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드려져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의 모든 것, 하나님이 주신 우리 모든 것은 다 하나님에게 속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헌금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 우리의 시간, 우리의 달란트, 우리의 헌신, 우리의 재물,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에게 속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에게 돌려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봉헌의 진정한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굉장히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인 마음으로, 믿음의 고백으로, 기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에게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날 우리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에게 봉헌할 때에 가져야 되는 마음이고, 또한 봉헌을 해야 하는 근본적인 이유, 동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바로 속죄제와 속건제입니다. 그렇다면 이 속죄제와 속건제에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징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속죄제와 속건제는 예배자, 하나님에게 제사를, 제사를 드리는 당사자가 무의식 중에, 그러니까 고의가 아닌 실수로 죄를 짓거나 부정하게 되는, 정결하지 못한 행동을 했, 하는 그러한 과실을 범했을 때 하나님에게 드리는 제사가 바로 속죄제와 속건제였습니다. 본인의 과실을 책임지고 그것을 깨닫는 대로 본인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속죄제와 속건제라는 것이죠. 두 번째, 하나님에게 신실하지 못하여 죄를 지었을 경우에 드리는 제사라는 것입니다. 실수로 죄를 지은 사람은 속죄제나 속건제로 죄를 용서받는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죄에 대한 용서를 받기 위해서 속죄제와 속건제를 드리는데, 이 죄는 하나님에게 신실하지 못하여서 짓는 죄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무의식적으로, 그러니까 고의가 아닌 실수로 죄를 지었을 때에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속죄제와 속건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앞에서도 살펴봤지만 속죄제의 경우 하나님에게 무의식적으로 어, 죄를 지었을 경우에 드리는 제사였고요. 속건제는 조금 더 제물에 대해서 본인의 과실이나 과오로 하나님의 성물이나 아니면 이웃의 제물에 어떠한 피해를 입혔을 때 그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그것을 보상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과실을 용서받기 위해서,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하나님에게 드리는 제사가 속건제입니다. 이렇게 속죄제와 속건제는 차이가 있지만 또한 하나님에게 신실하지 못하여서 죄를 지었을 경우에 그것을 용서받기 위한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부러 실수나 무의식적인 고의가 아닌 일부러 죄를 지은 사람은 속죄제나 속건제를 드릴 수가 없었고, 이 사람은 용서받지 못하고 반드시 쫓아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의도적으로 죄를 짓는 사람은 죄를 용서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속죄제와 속건제는 왜 하나님에게 드려야 하느냐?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는 것처럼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하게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죄가 없어야 하고 또한 그들의 삶은 정결, 깨끗해야 했죠. 그들의 삶, 삶에서 이 죄를 용서받고 그들이 정결하여지고 성결하여지기 위해서 드렸던 제사가 바로 속죄제와 속건제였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속죄제와 속건제를 통해서 계속해서 그들의 삶이 성결되게, 거룩하게, 그리고 정결함을 유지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을 보면 진리를 알고 난 후에도 고의적으로 계속 죄를 짓는다면 속죄의 제사는 없고 하나님의 심판과 소멸하는 불만 있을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크리스찬에게도 이러한 전제 조건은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하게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결된 삶, 성결된 삶을 유지해야 하죠. 하지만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아직도 죄가 가득하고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그리고 실수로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살아가는 크리스찬이라면 일부러 의식적으로 죄를 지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계속해서 사람을 죽인다든지, 계속해서 도적질을 한다든지, 계속해서 남에게 피해를 준다든지, 거짓말을 한다든지, 이러한 죄를 짓는 생활을 계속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이 과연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크리스찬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한 죄사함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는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심판과 소멸하는 불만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속죄제와 속건제의 공통적인 특징을 살펴보았는데, 이 레위기에 등장하는 이 모든 제사는 결국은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의 백성들은 거룩하게 되기 위해서 성결된 삶, 그리고 정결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신 제사법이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다섯 가지의 제사법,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레위기 팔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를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